남성용 AI 의료 진단 혈액 지질 요산 혈당 스마트워치 ECG 플러스 PPG 음성, 블루투스 통화, 건강 스마트워치 이천이십사 신제품 워스 십칠 점 영이 달러 원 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남성용 AI 의료 진단 혈액 지질 요산 혈당 스마트워치 ECG 플러스 PPG 음성, 블루투스 통화, 건강 스마트워치 이천이십사 신제품 워스 십칠 점 영이 달러 원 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남성용 AI 의료 진단 혈액 지질 요산 혈당 스마트워치 ECG 플러스 PPG 음성, 블루투스 통화, 건강 스마트워치 이천이십사 신제품 워스 십칠 점 영이 달러 원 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남성용 AI 의료 진단 혈액 지질 요산 혈당 스마트워치 ECG 플러스 PPG 음성, 블루투스 통화, 건강 스마트워치 이천이십사 신제품 워스 십칠 점 영이 달러 원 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